이제 대학에 들어간 학생들한테 제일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독립할 준비를 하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대학을 다닐 때 청년들이 생각해야 되는 것은 내 혼자의 힘으로 이 크고 험한 세상에 들어가서 살아갈 수 있는 준비를 갖추는 거. 그게 대학 생활에서 제일 중요한 거예요. 그 이 준비를 갖추지 못하면 그러면 대학을 마치고 나이가 더 돼서도 부모 품을 못 벗어나고요. 그게 부모가 되었던 남이 되었던 누구에게 의지하는, 의존하는 삶은 존엄한 삶이 되기 어려워요. 부모가 낳아서 이십몇 년 동안 키워주고 공부시켜줬으면 이제 자기 발로 서야 돼요. 그 준비를 하는 것이 대학을 다니는 동안 제일 중요한 거다. 뭐 좀 즐기기도 하고 연애도 하고 청춘사업도 하고 뭐 봉사도 하고 이렇게 그런 걸 결합해야 되겠지만 기본적인 것은 일이에요. 일. 나를 실현하고 나를 표현하고 그리고 단독자로서 타인에게 의존하지 않고 생활 자료를 취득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거. 이게 제일 중요한 거니까 좀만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평생 동안 내가 해도 괜찮을 것 같은 일을 찾아야 돼요. 우리가 인생의 삼분의 일을 자고요. 깨있는 삼분의 이 중에서 또 절반을 일을 해요. 그러니까 자기가 즐겁지 않은 일을 하면서 살아야 된다면 인생의 절반이 이미 괴로운 거니까 내가 평생 해도 즐거울 것 같은 또는 최소한 지겨울 것 같지 않은 또는 고통스러울 것 같지 않은 그런 일을 찾아야 돼요. 대학 다니는 동안. 전공을 결정하고 전공 안에서도 세부 전공을 결정을 하고 전공이 마음에 안 들면 그 다음 단계에서 다시 바꿀 생각을 해야 되고 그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과연 음, 괴롭지 않게 할 수 있는 일, 더 바람직하다면 즐거운 마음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는지를 조사 연구하고 찾아야 돼요. 그리고 대학 다니는 동안 두 번째는 그 일을 남들보다 훨씬 잘하면 좋아요. 그러나 최소한 남들만큼은 잘해야 돼요. 이게 두 번째가 진짜 이게 스펙이라는 거거든요. 전문성을 기르는 거예요. 그냥 막연히 스펙 늘려야 된다고 그래서 막 무슨 영어 실력 인정 시험 보고 뭐 하고 뭐 이런 것들은 도움이 안 돼요. 예. 나에게 딱 필요한 거, 그걸 해야죠. 제가 대학 들어갈 때 생각이 나는데 음, 저는 제가 관심이 있는 분야를 안 가고 그냥 이른바 세속적 출세에 유리한 학과를 지원을 했어요. 지금도 학생들이 좀 그런 것 같아요. 그죠? 물론 어디를 가나 인생이 좀 크게 안 달라졌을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어, 내가 즐거움을 느끼는 공부를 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공부를 하는 거는 되게 큰 차이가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저는 청년들에게 그 얘기를 꼭 해주고 싶은데, 인생이 되게 짧고 그리고 부질없어요. 이제 막 세상 나가는 청년들한테 이게 뭔 말이냐 싶겠지만 어, 청년들이 세상을 정말 활기차게 보람있게 잘 살려면 이 생각을 확실하게 해야 돼요. 인생이 되게 짧아요. 그리고 부질없어요. 남는 게 없어요. 무슨 위대한 뭐 무슨 지도자가 되고 대통령이 되고 그래봤자 우리가 지난 몇천 년의 역사 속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권력자가 몇 명이나 돼요? 그런 것들은 살다 보면 남기도 하고 안 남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삶이 굉장히 짧고 덧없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이 유한한 존재로서 짧고 덧없는 삶을 사, 사는데 이 짧고 덧없는 삶을 잘 살려면 의미를 찾아야 돼요. 그 안에서 내 스스로 내 삶이 의미가 있다고 느끼면서 사는 거. 그 외에는 없어요. 그럼 내가 내 삶이 의미가 있다고 느끼려면 어떻게 살아야 돼요? 우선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야 되고요. 그리고 내가 원하는 삶을 내가 옳다고 믿는 방식으로 살아야 돼요. 그래서 우리가 일박 이일 여행을 간다. 뭐 여행을 뭐 한 달, 두 달 간다면 모르지만 일박 이일 여행을 간다 그러면 어디를 가겠어요? 제일 가고 싶은 데를 가야죠. 그래야 일박 이일 갔다 오고 나서 어, 괜찮았어 이런 느낌이 들죠. 의미가 있어서. 그게 아니고 뭐 누가 뭐 야, 돈 내가 대신 내줄 테니까 따라가자 이렇게 가, 가는 여행은 자기가 의미를 덜 느끼게 되죠. 그래서 인생도 그와 똑같아서 예, 부모님의 기대, 사회의 평판 뭐 이런 것도 고려할 수는 있겠으나 주로 그것, 그것을 고려해서 그에 따라서 자기 인생을 선택하게 되면 나중에 죽을 때 되게 후회할 거예요. 아, 괜히 이렇게 살았어. 그렇게 살지 말걸.